안녕하십니까, 이재필입니다. 자, 원래 지금 뭐 한 3주 정도 일요일 방송을 라이브로 진행을 해드렸었죠. 근데 뭐 지난주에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지금 이번 주는 라이브로 하지 않고 그냥 녹화로 올려드립니다. 자, 뭐 구독자 구독해 주신 분들하고 좀 소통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갖고 라이브를 계획을 했었는데요. 자, 여의치 않아서 뭐 일단 그 라이브 할지는 생각을 좀 더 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미국 시장부터 좀 보고 넘어가면 미국 시장 또 좀 안 좋은 모습으로 마감됐었죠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다우지수는 괜찮았어요. 보시면 다우는 그래도 플러스가 나왔죠. 다우는 플러스가 나왔고, 자, 0.56% 정도 플러스가 나왔는데 나스닥이 2.05%나 하락했어요. 자, 여기서 뭐 많이 하락한 거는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했는데요. 넷플릭스가 굉장히 좀 그 실적 자체는 좋았어요. 근데 향후 가이던스가 뭐 조금 좀 시장의 기대에 못 미치는 그 정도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요. 자, 지금 특징이 그렇습니다. 우리 그 ASML이 실적 발표했을 때도 그런 모습이었죠. ASML도 저 실적은 잘 나왔어요. 실적은 잘 나왔는데 가이던스가 시장에 그렇게 아주 기대에 못 미치는 것도 아니라 조금 못 미쳤는데 그런 모습이었고요. 또 TSMC도 마찬가지였죠. TSMC도 실적 자체는 괜찮았는데 그 향후 가이던스 자체가 뭐 조금 좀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이라서 이렇게 하락했는데요. 자, 금요일 같은 경우는 좀 엔비디아가 10%가 빠졌어요. 엔비디아가 10%가 빠졌는데 일단 엔비디아 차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엔비디아가 이렇게 급락한 부분은 글쎄요, 뭐 어떤 특별한 이유가 이거다라고 찝어서 나오진 않아요. 다만 지난주 금요일이 미국의 옵션 만기였습니다. 그 만기 관련된 그런 수급들이 좀 작용했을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조금 약간의 오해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. TSMC에서 향후의 실적 전망치, 반도체 시장 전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전망에 대해서 낮췄다라기보다도요, 뭐 그냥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전망치를 내놓으면서 이게 급락을 했는데, 야, 그럼 TSMC는 반도체 위탁 생산하는 기업이 아니냐. 그러면 엔비디아 쪽, 뭐 이 팹리스 쪽들, 뭐 이런 쪽도 마찬가지로 줄어드는 거 아니야? 그런 우려감도 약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은 만약에 그렇다라면 요건 시장에 오해가 있었던 걸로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자, 이 저쪽에서 TSMC에서 향후에 조금 낮춘 거는 휴대폰이나 PC 쪽 요런 쪽이지 AI 칩 관련해 갖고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일손이 없어서 제조 시설이 모자라서 더 생산을 못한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장에 뭐 그런 오해도 조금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뭐 그런 부분들도 지금 조금 시장에 안 좋게 작용했었죠. 연준의 비둘기파 인사들이 좀 씨가 말라간다는 거. 지금 최근 들어서 이 연준 인사들이 굉장히 매파적으로 얘기를 했어요. 뭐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오스틴 굴스비, 자, 이분은 가장 비둘기적인 그런 분이었습니다. 과거에도 계속해서 뭐 금리 저 떨어지고 있잖아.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뭐 할 거야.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분인데요. 지금 최근에 지난주 금요일 날 한 얘기는 그런 얘기였습니다. 1개월짜리 지표는 그냥 좀 간과하고 넘어갈 수 있다. 하지만 3개월 정도 되는 지표가 이게 인플레이션 지표를 얘기하는 겁니다. 뭐 CPI를 얘기하는 거죠. 이게 3개월 동안이나 안 떨어지고 있다라면 이거는 간과할 수는 없는 거다. 간과할 수 없는 거라면 그런 얘기죠. 금리를 쉽게 내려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러면서 금리 움직이기 전에 좀 기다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고, 그 다음 이스라엘하고 이란 관련되는 그런 내용이 있었죠. 우리 금요일날 장중에 어이구 이거 뭐야, 오전장에 이거 뭐야 라는 생각 들 정도로 변동성이 좀 심했었는데요. 그때 당시 전해진 뉴스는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다. 아스판이라는 지역을 공격했다 그러죠. 여기가 이란의 세 번째로 큰 도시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쪽에 이란의 핵시설하고 이런 것들이 좀 모여있는 그런 지역이에요. 그래서 그쪽으로 공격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야, 이거 핵시설 건든 거 아니야? 라는 그런 우려감들. 그런 걸로 우리나라 코스피를 차트를 보게 되면요. 분차트 한번 볼게요. 자, 이런 모습이었어요. 여기서 해갖고 그냥 쭉 수직으로 이렇게 급락해버린 모습이 나왔죠. 그러고 난 다음에는 전해지는 내용들이 야, 핵시설은 아닌 것 같다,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러면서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주말 휴일 사이에 뭐 그런 조금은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조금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란 쪽에서 그런 얘기를 하죠. 야, 이스라엘에서 뭐 이래 저 날아왔는데 이거는 뭐 공격도 아니고 애들 장난 수준이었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근데 뭐 지금 소식 들리는 내용들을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. 둘 다 확전을 피하고 싶은 거예요. 확전을 피하고 싶은 건데 보통 보면 이 전쟁 뭐 치고받고 하면요, 야, 우리가 어디 때렸는데 뭐 박살을 냈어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맞은 쪽에서도 야, 쟤네가 저랬으니까 우리도 뭐 엄청나게 그보다 몇 배로 돌려줄게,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오고 가는 얘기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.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아마 그랬다라는 분석입니다. 최소한의 그냥 체면치레, 그 정도. 이란에서도 원래 공격할 때 그랬었죠. 뭐 저 핵시설 같은 것들 이런 거 피해갖고 그렇게 했고, 이스라엘도 이번에 목적은 뭐 어떤 타격을 주기 위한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해 했던 것 같아요. 야, 우리 이렇게 니들 공격할 능력이 있으니까 너네 자꾸 그러면 정말로 일 커지면 우리 니네 핵시설도 타격할 수 있어 라는 걸 보여준 거, 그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쪽도 마찬가지죠. 이란도 마찬가지. 뭐 애들 장난 수준으로 날아왔는데 뭐 더 이상 아마 지금 분위기로는 반격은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대신 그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저 헤즈볼라 쪽하고, 헤즈볼라는 북쪽에 있는 거죠. 예, 북쪽에 있는 마찬가지 그 이란 쪽에서 지원을 해주면서 그렇게 유지되고 있는 그 무장단체입니다. 근데 이 헤즈볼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해요. 전에 이스라엘이 전에도 한번 뭐 전쟁을 하다가 한번 무승부다 뭐 이렇게 끝났는데 헤즈볼라 쪽에서는 야, 우리가 이긴 전쟁이야 뭐 이렇게도 얘기를 했는데요. 그쪽에 좀 집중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최악의 경우, 우리로서 최악의 경우는, 세계 경제가 최악의 경우는 그 호르무즈 해협 봉쇄하고 막 이렇게 되면 진짜로 피곤해지죠. 호르무즈 해협은 그 전 세계 원유의 20%, 그 천연가스의 30% 정도가 그 해협을 통해서 운송이 되니까요. 자, 뭐 최악의 경우 이런 경우로는 지금 안 갈 것 같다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
자, 그래서 지금 미국 쪽에서 약간 좀 그런 거는 실적 발표를 하고 이게 실적 가이던스만 조금 안 좋게 나왔는데도 이 주가가 충격을 받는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우려가 되는데 다음 주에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가 꽤 많습니다. 보면 23일 화요일 날 테슬라가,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화요일 저녁이죠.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하고요. 그 다음에 24일 수요일은 메타, 뭐 퀄컴, IBM, 자, 요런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합니다. 목요일 날은 또 마이크로소프트, 알파벳, 뭐 아마존 요런 애들이 실적 발표를 해요. 그러니까 그리고 다음 주가 아마 S&P 500 기업들 중에 한 200개 가까이 기업이 다음 주에 실적 발표합니다. 그러니까 실적 발표에 정점을 찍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있는 게 미국의 PCE가 발표가 되죠. 금요일입니다. PCE가 발표되는데 요거는 뭐 CPI가 좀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한 좀 높은 수준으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PCE 같은 경우도 뭐 CPI에 어느 정도 이렇게 따라가는 그런 부분들은 있으니까요. 근데 항목이나 가중치는 늘 다릅니다. 근데 CPI를 보고 보통 PCE를 추정을 하는데요. CPI 나온 거를 보면 조금 좀 물가 같은 경우도 그렇게 쉽게 잡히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근데 이 제레미 시걸 교수가 이분 말대로 좀 됐으면 좋겠어요. 이분은 PCE가 나는 지금 뭐 좀 떨어져서 2.7 정도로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. 자, 2.6, 2.7 뭐 그 정도 수준으로 보는 것 같은데 그렇게 돼준다라면 시장은 반전의 계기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뭐 시장이 불확실성이 되게 많아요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그리고 또 뭐 그런 부분들은 미국 하원에서 통과됐다 그러죠. 우크라이나 지원하는 것들 뭐 이런 부분들이 또 통과가 됐는데 이런 부분들도 원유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. 유가에는. 왜냐하면 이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면전으로 해갖고 안 되니까 막 러시아의 그 석유 생산시설 같은 것들 이런 데 대한 공격도 있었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뭐 좀 그 지원을 해주고 무기가 생기면 정규전으로 하려고 그러겠죠.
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유가에는 조금 좀 하락 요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상승을 제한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무기를 주면 싸움이 어떻게 될지 그 부분 좀 관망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. 자, 지금 투자 전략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금요일 날 좀 의외의 충격이었었죠. 그렇게 빨리 뭐 이렇게 때릴지는 몰랐는데 금요일 날 우리 장중에 이렇게 때리면서 좀 종가에는 아래 꼬리를 길게 좀 달았습니다. 길게 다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요거는 그 단기 바닥은 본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. 다음 주에 그 빅테크 실적 발표하고 뭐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리고 연준 통화정책회의가 5월 1일 날 연준 통화정책회의가 있으니까요. 자, 보면 다음 주부터는 그 연준 인사들의 블랙아웃 기간으로 접어듭니다. 블랙아웃 기간은 뭐냐 하면 연준 정책회의 있기 그 전주부터는 연준 인사들은 공식적인 석상에서 어떤 뭐 얘기를 못하게 돼 있어요. 이게 연준 내부에서 그렇게 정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에 지난주에 그 연준 인사들이 매파적인 말로 시장을 또 괴롭혔는데 다음 주에는 뭐 그런 부분들은 좀 없어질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미국 시장도 보시게 되면 낙폭 과대한 상태입니다. 자, 여기 나스닥 차트인데요. 나스닥이 지금 122평선 근처까지 거의 다 내려왔어요. 자, 그리고 지금 62평선이 조금 꺾어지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일단 기술적 반등이 한번 노려봐야 될 때도 됐습니다. 자, 과매도 상태가 맞을 거예요, 지금. 지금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뭐 어떤 예기치 못한 충격으로 깬다고 하더라도 이건 회복되는 움직임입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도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래 꼬리 길게 달고 뭐 일단 단기 바닥은 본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니까요. 반등을 기다려 보셔야 돼요. 뭐 지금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쫓아가면서 매도하는 거, 그건 좋은 투자 태도는 아닙니다. 반등 나오는 모습을 보고 그 반등 나오는 과정에서 반등이 일정 부분 나온 후에 또 이 반등의 강도라든가 그때 당시 주변 분위기들 이런 것들을 보고 뭐 정리를 하려면 좀 현금을 만들려면 만들어 놓는 게 좋고요. 일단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 기술적 반등을 기다려 보는 게 낫겠다. 뭐 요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